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먼저 묵상하기 전에 광고드립니다. 이번 주에 일의 토창기가 진행됩니다. 우리 선교전에 함께 기도를 해봤었죠. 여러분들 꼭 오후 5시 평강홀에 오셔서 함께 선교에 대해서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서 7장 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오늘은요 14절에서 16절까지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믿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바울은 오늘 봉독한 것처럼 믿지 않는 자, 즉 불신자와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멍에란 소 두 마리를 연결하는 막대를 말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한 멍에를 통해서 두 소가 짝을 짓게 되면 같은 방향을 보면서 함께 힘을 쓰며 농사를 짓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불신자들과 이런 보이지 않는 멍에를 함께 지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리고 나서 의와 불법, 빛과 어둠, 그리스도와 벨리알, 성전과 우상을 대조하면서 이 둘은 물과 기름처럼 함께 할 수 없지 않느냐라고 말해주고, 성도는, 믿는 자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인식하고 죄의 길을 멀리하기 위해서 떨어져라, 구별되라, 거룩하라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불신자들과 멍에를 같이 매지 말란다고 해서 그들과 모든 교제를 하지 말라, 모든 교제를 끊어버리라는 뜻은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당연하죠. 믿는 자보다 믿지 않는 자들이 훨씬 많은데 그들과의 교제를 일절 금한다면 극단적으로 말해서 세상과 단절되어 살아가라는 말과 별반 다를 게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불신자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렇게 교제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바울이 당부하는 것은 멍에를 함께 매는 것, 이것은 밭을 갈기 위해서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함께 힘을 쓴다는 말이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들과 멍에를 지게 되면 그들이 행하는 악한 일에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동참해서 함께 힘을 쓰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를 죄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그들과 그런 구별되어 살아라, 거룩하게 살아라 라고 하는 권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요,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것은요, 예수님과 같은 방향으로 같은 곳을 보면서 그렇게 같이 가자는 그런 권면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룩함이라는 것은요, 인간적으로 도덕적으로 어떤 깨끗한 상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더 높은 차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사고방식, 그 외 말씀을 따라 사는 모든 세상과 다른 구별된 삶의 형태를 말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거룩을 구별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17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여러분, 죄라는 것은요, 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짓게 되면 엄청난 제동이 중간에 걸리지 않는 이상 계속 한 방향으로, 그것도 이전보다 편하게 가속을 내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멍에를 지게 되면 나중에 내가 하고 싶지 않아도 끌려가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그들에게서 따로 나와 구별되어라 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나의 의지와 신앙을 과신한 채 부정한 것도 경험입니다 라고 하면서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저는 하면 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언제든지 자신은 중간에 끊어낼 수 있다고 큰 소리를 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멍에를 지면요, 다시 분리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끌려가는 것도 편하게 느껴져서 이것을 빼내야 된다고 생각이 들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말은 세상의 속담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일본에요, 요코하마 역에 가면 스즈이치라는 서서 먹는 소바집이 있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들리는 단골집이었는데요. 여기는 너무 맛집이어서요, 출퇴근 시간만 되면 줄을 서서 먹는 곳입니다. 그 진한 국물과 튀김은요, 한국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맛이거든요. 그래서 20년 전의 기억인데도 지금도 가끔씩 생각날 정도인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먹고 싶죠? 그런데 여러분은 아마 전혀 아무런 느낌과 생각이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뭘 말하고 싶으냐 하면 죄라는 것도요, 한번 맛보면 그 맛이 기억나서 또 하고 싶어요. 그래서 분리되어 멀리하면, 아예 경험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느낌이 없기 때문에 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구별의 삶을 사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구별된 삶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데 그것을 경험해 보겠다고 한다면 헤어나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질문을 하면서 하루 살아보기를 원하는데요. 혹시 내가 지고 있는 세상의 멍에, 불신자들과 함께 맨 멍에가 있는지 한번 돌아봅시다. 그리고 그것을 다시 한번 벗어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부디 여러분, 예수님의 멍에를 짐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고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날 승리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